생태인문학 출발! 그리고 섬에 있는 아이는 금둥오리. 지금 이게 흰뺨 금둥오리인데 얘는 이제 텃새예요, 텃새. 봄, 여름, 가을, 겨울 그 창에서 다 볼 수 있고 읍내에서도 굉장히 흔히 보이는 아이고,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 몸이 검은빛이고 뺨이 하얗게 보인다고 해서 흰뺨 금둥오리인데 이렇게 주둥이 끝이 노란 색깔이 있어요. 그 창에서 보기 힘들어요. 조금 더 넓은 강에 깊은 수심이 깊은 곳에. 뭐 있어요?
비오리입니다.
체온 유지 때문에 하나로 서 있대.
비오리.
지금 다리 하나로 서 있는 거 맞죠, 저?
맞아요. 체온 유지하려고 하나는 자기 깃털 속에 숨기고 있어요.
발시리 봐서 그러나 보다.
랑 비슷한 아이인데 참새보다는 덩치가 조금 커요. 중장비 소리가 엄청 시끄럽거든요. 근데 이 녀석이 자기 둥지 잃어버렸다고 중장비 앞에서 하루 종일 우는 거예요. 두 마리가. 넷째 종다리 이런 아이들이 있어요. 찾아보면 나올 수도 있어요. 저는
돌려야 돼, 이거. 이걸로 초점을 맞춰야 돼, 이걸로. 이걸로 초점을 맞춰서 보시면 됩니다. 저 나무 있는데 좀 아래쪽으로 보여요. 흰 뺨하고 조금 다른 녀석이 보이는데 걔가 청머리 오리 암컷으로 보여요. 그쪽 심소정 바로 위쪽으로. 저
머리 위에 가마우지.
흰목물떼새.
신기해요. 저쪽에 있다. 저쪽 좀 위로 올라간다. 저쪽으로 어.
다 비슷하네.